네, 안녕하세요. 더블케이입니다. 오늘은 전에 찍은 영상 말대로 작품 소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 있는 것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여기 처음 거 먼저 소개할게요. 여기 안에 있는 거는 제가 레진으로 처음 만든 떡볶이입니다. 국물 색깔이 조금 약해요. 아니, 약한 게 아니라 연해요. 연해서 이렇게 그릇은 대리석 점토고요. 그릇은 대리석 점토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타르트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똑같은 맛의 타르트예요. 근데 이렇게 제작만 다르게 했어요. 여기에는 반찬거리인데요. 여기 애호박 무침하고 또 하나는 롤케이크, 그냥 이거는 후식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전에 만든 거거든요. 우드락 본드로 할 때 한 건데 이게 지금 사촌 언니하고 사촌 친구하고 같이 만드는 건데 우드락 본드요. 이거는 치즈케이크 만들려고 했는데 사촌 언니가 고구마 케이크처럼 보인다고 해가지고 고구마 케이크로 바꿀 거예요. 고구마 케이크. 이거는 녹차 케이크예요. 그래서 여기 녹차 롤케이크 들어갔고요. 여기는 녹차 생물에 여기 녹차 색깔 우드락 본드 그거 붙여줬고요. 케이크 시트도 다 녹차 색깔이에요. 이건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또 튀어나왔어. 여기에는 마카롱이에요. 제가 처음으로 만든 마카롱인데 이거는 그 사촌 언니가 보내준 DIY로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타르트인데 이거는 청포도 타르트라고 미니커플님의 출처고요. 이렇게 이건 방부제로 했어요. 그러고 이거는 케이크인데요. 여기 색깔이 3개예요. 3개. 이건 사촌 언니가 만든 거고요. 그러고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제가 만든 케이크 중에서 제일 잘 나온 거예요. 안에는 바닐라, 겉에는 딸기인데 여기 하트 데코가 있고요. 여기는 네, 이것도 사촌 언니가 만든 건데 되게 잘 만들었어요. 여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 데코도 있고 여기 두 개가 빠졌어요. 제가 다시 채워놓으려고 했는데 조금 이상할 것 같아서 네, 이거는 다 끝났고요. 그다음에 여기 통에 있는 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쿠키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쿠키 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몇 개 더 있는데 이거하고 쿠키가 많아요. 이거 쿠키 종류는 다 사촌 언니가 제작했고요. 이거는 제 동생인데 여기 본드를 붙여야 돼요. 이거 펭귄, 이거는 여기 찍기틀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찍기틀로 한 거고요. 이거 쿠키는 그냥 모양 찍기틀이 있는데 그걸로 찍어서 이렇게 데코를 해준 거고요. 이거 왕관은 그냥 만들어서 한 거고 이렇게 생물에 뿌려서 다 했고요. 이것도 제 동생이 한 거고 그 다음은 모르겠어요. 어쨌든 거의 다 쿠키는 사촌 언니가 했고요. 이렇게 다 쌓아놓고 이거는 타르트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런데 일단은 타르트 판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했고요. 좀 이상하게 됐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것도 사촌 언니랑 같이 만들었는데 이게 아이스크림인 것 같은데 밀가루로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생모래로 데코해줘가지고 이거 그릇도 되게 단단해요. 단단하고 그 다음에 이거 아니고 여기 있다. 이것도 쿠키예요. 쿠키. 쿠키고 쿠키고 쿠키고. 어이씨, 없다. 아, 맞다. 이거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사촌 언니가 만든 건데 이거 딸기 생크림 만들다가 조금 남은 걸로 이렇게 천사점토로 이렇게 콘을 만들어서 한 건데 이렇게 아이스크림. 그리고 이거는 제가 남은 점토를 이용해서 만든 케이크입니다. 생크림이 다 떼졌어요. 있는지는 모르겠고, 이거는 사촌 언니가 DIY 여기에 들어있던 거 그거 뭐였지? 이게 뭐였지? 마카롱 이렇게 보냈을 때 같이 준 건데요. 이게 다 떼졌거든요. 이게 토핑 자리라고 썼는데 여기 토핑 올린 자리였어요. 이거는 사촌 언니가 보내준 파이고요. 아, 마카롱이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제 동생이 만든 건데 이건 특별하게 소개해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이게 뭔지는 자세히 저도 모르겠고요. 일단은 잘 만든 것 같아요. 되게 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니고 이건데 안 되죠. 이거는 떡볶이에요. 제가 우드락 본드로 만든 떡볶이고요. 그릇도 제 제작인데 이상하게 됐어요. 니스 칠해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케이크인데요. 사촌 언니가 이것도 제작했고요. 제가 케이크 판을 붙여서 해준 거예요. 이거 레몬 케이크. 여기 레몬 시럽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그냥 제가 아무 이유 없이 만든 건데 이름은 저도 잘 모르겠고요. 이게 뭐였었지?
타르트를.
아, 맞아. 이게 타르트인가 봐요. 이것도 제 동생이 만들었는데 토핑이 그 당시에는 이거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되게 잘 나왔고요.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만든 생크림빵인데 이게 갈라졌거든요. 생크림빵 하지마.
네, 내 맘이요.
이것도 마카롱인데 이거는 제 동생이 만든 걸 거예요. 사촌 언니가 만들었나? 이거 누가 만들었어?
언니가.
사촌 언니가? 맞아. 이거 사촌 언니가 만든 거예요. 꾸민 걸 보니 사촌 언니인 것 같아. 이렇게 쌓여있어. 쌓여있고 이것도 사촌 언니가 만든 건데요. 이렇게 다 케이크 종류, 케이크 종류.
아빠, 근데 내가 해봤는데.
이야, 이렇게 다 붙었어요. 이거 떡볶이 오드락본으로 만든 거예요. 진짜. 이것도 사촌 언니가 만든 케이크. 이거 떼지는 거. 케이크예요. 딸기, 생크림 딸기 케이크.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딸기빵 생크림인가? 모르겠고, 이거 공룡 쿠키예요. 공룡 쿠키, 초코 케이크. 이거 여기 있는 거랑 같이 만든 그 고구마 케이크랑 녹차 케이크랑 같이 만든 거예요. 이것도 우드락본드로 만드는 거고, 이건 아니고, 이거 원래 크루아상인가? 그거 만들려고 만들었는데 이게 처음에는 되게 울퉁불퉁하게 진짜 잘 됐거든요. 근데 제가 무릎으로 깔고 뭉개가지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진짜 엄마하고 아빠하고 칭찬 다 해주셨는데 채색도 잘했고 그랬는데 이제 이게 제가 만든 허니브레드가 많아요. 잠시만요. 하지마. 네, 제가 허니브레드를 다 찾았어요. 이렇게 있는데 허니브레드가 이만큼이거든요. 다 영상을 찍으려고 다 만든 건데 이게 영상을 찍다가 계속 망쳐가지고 결국에는 영상을 못 올린 것 같거든요. 그래서 12개, 12개, 12개인데요. 이게 딸기 시럽하고 꿀 시럽하고 섞인 건데요. 다 딸기 시럽, 꿀 시럽, 딸기 시럽, 꿀 시럽, 이거 다 글라스 데코예요. 이거는 메론인가 키위인가 키위 생크림으로 만든 건데 이거는 딸기 시럽이고요. 꿀 시럽, 꿀 시럽인데 이게 제일 잘 된 것 같아요. 이게 처음으로 니스 칠했는데 하지 좀 마. 자, 이거는 꿀 시럽, 이것도 꿀 시럽, 이건 키위 생크림으로 만든 꿀 시럽, 이것도 꿀 시럽, 이것도 키위 생크림으로 만든 꿀 시럽, 이것도 꿀 시럽, 꿀 시럽 다 이렇게 됐고요. 진짜 제가 작품들이 많아요. 어머, 허니브레드만 많고, 제가 또 이거 있는데요. 이게 원래 우드락본으로 만들었는데 뭐냐면은 이게 떡국이에요. 근데 이게 다 묻어가지고 정말 떡국인데 떡국이 진짜 이상하게 됐거든요. 원래는 조금 노르스름하게 됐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얀색으로 돼버렸고요. 이거 원래 그릇에다가 담고 이렇게 원래 이렇게 그릇에 이렇게 담겨져 있었어요. 근데 이게 여기 가해가 조금 떼져가지고 제가 팍 뜯었는데 이렇게 떼졌어요. 이렇게 우드락본드라서 이렇게 해도 괜찮고 이건 되게 신기했고요. 이런 그릇에다 근데 이거는 제 동생이 만든 거예요. 이건 생크림 같은데 이거는 메론 그거예요. 메론 생크림인데 이거 만들다가 망친 거고요.
하지 않게 하라고?
그리고 제가 소개할 게 많은데 진짜 소개할 게 많은데 시간이 별로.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이게 토핑 그 모양대로 이렇게 글라스 데코로 꾸며가지고 한 건데 이게 케이크예요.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안에는 진짜로 이게 김치찌개인데 제가 토핑 올릴 게 없어가지고 그냥 계란 후라이 있고요. 이거 우두락본데요. 우두락본데는 쪼그라들잖아요. 그래서 쪼그라들어가지고 됐고요. 이게 제가 처음으로 만든 떡볶이인데요. 이건 물감하고 뭐 섞었는데 어쨌든 제가 떡볶이 전용 소스가 있었어요. 떡볶이 전용 소스. 근데 뭐가 들어갔는데 물감, 물, 어떤 케첩 냄새 나는 케첩 들어갔나? 잘 모르겠고. 네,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남았어요. 여기 남았는데, 아, 두 개 남았다. 이렇게 두 개 남았는데요. 이것도 김치찌개인데 이렇게 쪼그라들어서 이상하고요. 이거는 제가 케이크인데요. 이렇게 여기 위에 딸기 시럽 올린 허니브레드 같이 이렇게 생크림 올려져 있고요. 이게 손톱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뜯어지거든요. 그래서 원래 뜯어져 있었어요. 이만큼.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제가 통화를 하다가 막 이렇게 했더니 막 이렇게 됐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핑크색이에요. 딸기 시럽을 했나봐요, 제가. 근데 일단은 이렇게 레이스처럼 달렸어요. 네, 이만큼이 전부이고요. 이렇게. 네, 지금까지 WK였습니다.